아직도 버퍼링 심한가요? 다시 또 해봤는데 뭐지? 어떻게 되는 거야? 아니, 방송을 했는데 왜 갑자기 버퍼링이 생겨서. 지금은 괜찮아요? 지금 괜찮아요?
사장님 거기 계셔?
잘 지내. 아닌가? 지금 괜찮아요?
사장님 오십시오.
잘 지내. 아닌가? 지금 괜찮아요? 버퍼링 있네.
사장님 오십시오.
에이씨.
지금 괜찮아요?
버퍼링 있네. 그 시간 왜 버퍼링 있지? 안돼, 안돼, 방송 안돼 이거. 안돼, 안돼, 방송 안돼 이거. 안돼, 안돼, 방송 안돼. 아, 왜 그러세요 정말. 아. 버퍼링이 너무. 형기야, 지금은 잘 찍히냐? 왜 버퍼링이 갑자기 생겼지? 여기가 전화기가 잘 안 켜지나?
몰라, 뭐라고? 들려요. 형기 출근했는데. 태호 형 안녕하세요. <laughs> 뭐예요 형기? 가족방이요? <laughs> 잘 된다는 소리지? 저 앞에 이슈. 아니 왜 방송이 잘 됐다가 그래. 아, 36 눈치를 봐야 합니다. 어디로 튈지 몰라요. <laughs> 눈치 짧아야 잘못 보면 흩어져. 씨발 저번 마냥. <laughs> 아, 저번에 흩어져 겁나 아팠어. 내비 끌어졌어. 네. 아, 한 방 맞으면 끝나요. 큰일 나요. 그렇지. 한 방 맞아봤어 내가. 못 빠져 맞으면.
꺼봐, 꺼봐.
밸런스다, 밸런스다. 한 방 936한테 한 방 맞아봤는데 아이야 하요. 따끔해요. 아파. 냅 끌어져서 베일러 서시오. 빨리빨리 집어먹어야 해. 에어컨 또 안 나오냐? <laughs> 그놈의 에어컨은 씨부랄 왜 나왔다 안 나왔다 진짜. 아유. 에어컨 또 안 나온디야. 야 형기야, 종원이 저기 얼음물 좀 사다 줘라. 꽝꽝 얼은 걸로 호주머니 넣고 있게.
밥 안 먹나? 12시 다 됐는데. 아, 방송이 중간에 버퍼링 생겨갖고 이게 맥이 끊어지니까 이게 신이 나다가 이게 다운돼 버리네. 뭘 또 편의가 좋지 않네. 조용히 해, 이 새끼야, 진짜. <laughs> 야, 이영기 저기 안 할래? 아유, 천기밖에 없다. 경원아, 이따가 아이스티 사온디야. 먹는 거냐? 그거 아이스티? <laughs> 아, 힘들어, 씨. 배고파. 아이스티는 커피숍에서 파는 음료 아니냐, 형기야? <laughs> 사장님 왔다. 아, 밥 먹으러 갈라납니다. 밥 먹을 때 됐어. 12시인데. 어씨, 936 왔다. 도망가요. <laughs> 아이씨, 936 도망가요. 불안해요. 936 조심해야 해요. 저기는. 저 터지면 존내 아파. 아까 얘기했지만 대동이 훌러덩 날아가더라고. 아, 대력 좋아. 이제 버퍼링 없이 잘 되나 보네. 말씀 없으신 거 보니까. 뭐요, 갑자기 뭐 열 몇 명이었다가 4명으로 뚝 떨어지고 이거 왜 있다고요? <laughs> 이제 밥 먹으러 가야 할 것 같아요. 아, 오늘 참 즐거웠습니다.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셔갖고 댓글을 많이 달아주시고 하니까 이게 혼자는 못하는 거예요. 방송도 해보니까 이 호응을 해주시고, 응? 그래야지 찍는 저도 힘이 나서, 응? 이빨도 막 까고, 예? 이런저런 얘기도 하는데 호응 안 해주시면은 아, 혼자는 못할 것 같더라고.
아무튼 오늘 참 제 유튜브 역사상 실방을 켰을 때 이렇게 많은 댓글들을 달아주신 게 처음인 것 같네요. 아, 감사합니다. 우리 가화만사성TV의 구독자분들한테 제가 항상 <laughs> 1000명 한번 가봐야 할 거 아니요. 아씨, 1000명도 가보고 가봐야 또 10,000명도 가고, 에? 그런 거 아니겠어요? 내가 나중에 10,000명 가고 이렇게 해도 <laughs> 우리 저기 이 제가 실방 켰을 때 항상 이렇게 저기 도와주셨던 분들은 절대 까먹지 않겠습니다. 예? <laughs> 그러니까 그 지인들한테 있잖아요. 그 누르면 공유하기 있어. 거기 유튜브 그 동영상 밑에 그거 다 퍼 날르라고요, 빨리. <laughs> 여기 저기 농촌에서, 예? 열심히 저기 일하는 놈 하나 있다고. 야, 걔 참, 예? 열심히 살더라. 이렇게 가면서 공유 좀 하라고요. <laughs> 아, 나는 나였네. 가화만사성TV 화이팅. 감사합니다. 이렇게 항상 저를 응원해 주시는 분이 있어서 항상 힘이 나요. 나는 나연님은
밥 먹으러 가자.
아싸. <laughs> 밥 먹으러 가자고 나왔습니다.
사장님 모시러 가시죠. 태우라. 밥 먹으러 가자요.
자, 이제 밥 먹으러 갑니다. 아, 배고픈데 맛있는 거 먹었으면 좋겠네. 뭐 고기 이런 거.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삽다리? 삽다리 누구요? 친구 고생하네. 삽다리 친구가 여럿 있는데. <laughs> 동님이냐? 누구지? 저렇게 참 삽다리라고 닉네임 만들 사람은 동님이밖에 없는 것 같다. 친구야 고맙다.
사장님이 식사하러 가자요.
아니 어떻게 이걸 다 들어왔대야? 아닌디? 그럼 누구요 삽다리 친구 누구지? 경규? 삽다리 친구 누구지? 아. 내 유튜브를 볼만한 친구가 누구지? <laughs> 오케이, 기영기구나. 경기 뭐하니? <laughs> 가지고 야, 고맙다, 야. 알람이 뜬대? 응? <laughs> 방송한다고? <laughs> 날씨 더워서 요즘에 어떻게 잘 저기 일하기 쉽지 않지? 야, 나 1시간 한 반 갈고 이빨 털었더니 이제 입에 막 침 고이고 막 목 아프고 힘들어 지금. 아, 이거 빨리 밥 먹으러 간다고 하면 기계 끄야 하는데 안 끈다. 일어요? 날씨 더워서 뭔가 좀 시원한 데서 일하나? 에어컨 빵빵 나온 데서 일하냐? 어찌 된 거냐? 우리 이 대표님. <laughs> 이 대표님. <laughs> 아이씨. 언제 얼굴 봐야 하는데, 예? 시간이 없다, 내가. 예, 요즘 저기 한 10월까지는 바쁠 것 같고, 한 저기 찬바람 불면 한번 만나서 쇠주 한잔 해요. 넌 안 먹지만 난 먹어야 하니까. 이? 알았지? <laughs> 내가 밥 맛있게 먹고. <coughs> 아, 저 눈치. 기계를 꺼야지. 아.
자, 베일러 끄고 밥 먹으러 가자.
봐봐. 네가 끄야 내가 그만하지, 이 사람아.
아니야, 베일러 끄고 나와.
<laughs>
밥 먹으러 가게. 네.
자, 저도 이제 밥 먹으러 갑니다. 식사들 맛있게 하시고요. 오늘 정말로 기분 좋고 행복한 실방이었습니다. 아, 너무 행복했습니다. 호응들 너무 잘해주셔갖고 제가 또 다음번에 라이브 방송을 켜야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게끔 만들어주셨습니다. 아, 너무 감사했어요. 이래서 방송을 끊지를 못하는 겁니까? 그런 것 같았습니다. <laughs> 우리 정원이 동생입니다. 정원이 동생. <laughs> 에어컨 안 나온다고 징징대는 일은 열심히 잘해요. 고생 많지. 에어컨 안 나온다고 막. 자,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고, 아, 좀 잘 좀 나오게 해봐.
아, 오늘 8월 15일 광복절입니다. 예, 8월 광복절이고 오늘 빨간 날인데 다들 뭐 쉬시고 직장 다니는 분들은 쉬시고 오실 텐데 이렇게 방송에 찾아와 주셔서 이렇게 열심히 하는 모습 봐주신 거 정말 감사합니다. 그리고 오늘 참 호응이 너무 좋아서 기분이 좋습니다. 아, 앞으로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. <laughs> 왜 저렇게 보냐, 쟤. <laughs> 앞으로 더 열심히 하도록 해보고요. 예, 오늘 진짜 감사드렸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 예. 행복도.